이제 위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꺼볼까 또 이렇게 이렇게 만들 거야 이거. 다시 이렇게.
맞아요. 무당벌레 빨간색 동그라미. 맞아요.
저
해, 나연아. 와, 나연아. 무당색 빨간색 동그라미가 몇 개 있어? 하나 세어볼래?
하나, 셋, 넷.
아, <laughs> 다시 해봐봐. 집중!
네 가지밖에 몰라.
자, 천천히. 빨간색 동그라미 몇 개 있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어? 아. <laughs>
토끼.
토끼?
응.
똑같은 색인데.
똑같았어요.
토끼가 어딨어, 그리고 여기.
<laughs>
얘는 생지야.
맛있다.
다 했어. 이거 그럼 여기 놔두고 또 다른 것들도 해볼까?
이거.
이게 뭔데? 얘 누구야? 누구야?
볼까?
누군데?
개구리.
맞아. 개구리는 영어로 뭔지 알아?
응.
뭐야?
너서플라이.
<laughs> Butterfly는 나비. 개구리 동그라미는 몇 개야?
하나.
맞아. 박수!
아빠. 네.
하나, 둘, 셋, 점프! 엄마 올라간다.
엄마 나온다.
엄마 나온다. 너. 야, 올라간다. 잘 봐. 뭐지? 스타트. 나 우리 저기 가볼까? 안 해?
다시 하려면 X 돌려.
핸들 X가 어디?
핸들에 있대. 다시 할라.
이렇게 하는 거지.
엑셀을 밟아요.
엑셀이 완전 오른쪽이지.
이 브레이크 밟는 거. 면허 딴 사람 판.
나는 앞에 봐봐. 운전 나는 핸들 잡아.
느리네.
와, 어, 우와.
아, 그거 뭐 벌써 빡치게 난다.
어, 나연아.
탈락입니다. 내리세요.
최악이네.
진짜 뭐한다 이거.
아니다, 해봐봐. 이상하다, 이거.
대박.
아니다, 저 언니한테. 안 할 거야? 짧은 거 탈 거야? 긴 거 탈 거야? 어? 날 긴 거는? 어. 너 탈래? 앞에 보고. 여기서 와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엄마 한다. 잘 봐. 시작. 와, 라인 노란색. 노란색. 우와.
나 빨간색 엄마 할게. 엄마 먼저 할게.
빨간색 바뀌었지? 빨간색 볼까?
저거 해볼래?
점핑 점핑.
나연아 이거 점핑 점핑 할 수 있어. 이거 할 수 있어. 이거 해보자. 나연이 올라가고 엄마 올라가고. 자, 하나, 둘, 셋. 점프, 여기 보면 공기가 생기고 점프 점프 할 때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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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봐봐. 공기 공기 공기. 난 뛰어봐봐. 점프! 시작 점프 점프 점프.
야, 지금 우리 여기다. 끝이가. 탈출 성공. 백나연 사랑해. 하트 누르고 사랑해줘. 하트 누르고 사랑해요.
엄마 한번 말해줘. 백나연 사랑해.
하트 해볼까 나도. 나는 여기 보고 하트 해줘. 매달려 와봐. 나는 매달려 와봐.
매달려 볼래? 대롱대롱. 자, 두 손으로.
어.
나인이 골라라.
안아서 해줘, 자기.
나 점프.
나인이가 골라봐봐.
일로 와봐봐.
쟤네들 이거, 나인이가 눌려라.
일로 와봐.
야, 한우는 3,000원이네.
참, 비싸.
나윤아, 솜사탕이 만들어지면 어디로 나올까?
솜사탕 만들어지는 거 보자. 사탕. 엄마 손잡고.
이 빼와가지고. 야, 누가 이렇게 하대, 허리에서.
어, 한다.
우와, 저 뭐야? 우와, 가까이서, 가까이서 봐봐.
우리 때는 할아버지가 주는 솜사탕이었는데 나윤이 시대는 기계가 만들어주는 솜사탕이네.
도대체 뭐야? 저 뭐야?
아,
아, 나 요새들 다 이렇게.
너 먹어봤어? 언제? 엄마 장사할 때 먹어봤나?
그때 3,000원. 근데도 이거
솜사탕이 어디서 나와, 나윤아? 거기로 나와? 꽃 모양을 만들어주나 보네? 이거 좀 큰데?
너무 큰데? 눌러주나? 눌러주나?
3,000원짜리는 작고 5,000원짜리는 큰가 보다. 어, 나윤아, 솜사탕 어디로 나와? 그거 좀 못 만들었는데?
힘들어?
7초 뒤에
7초 뒤에 다친대. 빨리 빼야 돼. 아, 소독하네, 이렇게?
달라붙자.
어이? 어이? 수박 주스 안 먹어도 돼? 다른 주스 먹어도 돼? 어? 팔 벌리고.
걔는 왜 그래?
아, 집중, 집중. 하나, 둘, 셋. 점프! 아이고.
착지! 와! 재밌어?
다시 출발. 팔 벌리고.
팔 벌리고 마지막 점프! 와! 재밌어?
계속?
체력 뭐?
고갈 근육 증진.
근육 증진 점프!
<laughs>
와!